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 개인으로서 그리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 팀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의 실망스러운 마무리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핫스퍼로 돌아오자마자 다시금 뛰어난 활약으로 팀을 캐리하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최근 인터뷰에서 오직 축구만이 자신이 바라보는 가장 큰 목표이며 오직 축구만이 자신이 바라보는 가장 큰 목표이며 오직 축구를 위해 결혼까지 포기했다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축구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다시 한번 드러내는 근본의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딱히 설명이 필요 없는 레전드 선수이자 팀의 주장으로서 현재 토트넘 선수단에서는 모든 선수를 통틀어 가장 커리어 하이가 고점에 있는 명실상부한 최고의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선수지만 한국 축구를 넘어 세계 축구의 중심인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최고 레벨의 선수로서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인 만큼 손흥민 선수의 존재는 새삼스럽지만 한국에게는 정말 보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고 토트넘 구단에게도 보물 같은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 만 삼십 세에 접어들면서 기량이 급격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 많은 팬들로부터 전성기가 이제 끝난 것이 아니냐는 평가를 받기도 했지만 올 시즌에는 정말 보란듯이 부활해 여전히 최고 레벨에 있는 선수임을 증명하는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스포츠키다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최근 인터뷰 내용을 공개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축구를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내려놓았는지에 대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스타 손흥민은 최근 자신이 은퇴할 때까지 결혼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 그는 항상 다른 것보다 축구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에스브이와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뛰었던 이 포워드는 세계 축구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으로서 평가되고 있다. 그는 선수 생활 전반에 걸쳐 클럽과 국가대표팀에서 칠백십육 경기에 출전해 이백육십칠 골과 백이십 도움을 기록했다. 손흥민은 축구를 넘어서는 시장성과 호평으로 인해 종종 아시아의 데이비드 베컴으로 불린다. 그는 토트넘 핫스퍼를 훈련장 밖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한국 팬들의 열렬한 그룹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이 슈퍼스타 윙어는 아버지 손웅정의 심정을 반영해 결혼을 해서 정착할 계획이 없다. 그의 아버지는 한국에서 최고 수준에 도달한 전직 프로축구 선수였으며 지금까지 그의 성격과 축구 경력을 형성하는 데 있어 큰 역할을 해왔다. 이번 주 손흥민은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토트넘 핫스퍼 재단이 주최한 베일 학교의 여학생 장애 축구 세션에 참석했다. 그는 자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흔들리지 않고 축구에 헌신하고 싶다고 말했다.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고 나도 동의한다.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아내와 자녀, 그리고 축구다. 난 내가 최고 수준에서 뛰는 동안 축구가 일 순위라는 것을 확실히 하고 싶다. 최고 수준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플레이할 수 있는지는 알 수 없다. 은퇴를 하거나 삼십삼 세, 삼십사 세가 되어도 가족과 함께 오래 살 수 있다. 같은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축구 인생 성장 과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했고 필드에 나갈 때마다 자신의 사고방식을 상세히 설명했다. 이 한국 공격수는 모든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경기장에 갈 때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을 보답하고 싶다고 말했다. 난 단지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고 수준에서 플레이함으로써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다. 이것은 나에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그는 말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오직 축구만을 위해 결혼까지 포기하면서 축구에 집중을 하고 있고 자신이 축구 선수로서 최고 레벨에서 뛰면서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보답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천구백구십이 년생, 현재 만 서른일 세, 축구선수로 봤을 때는 적은 나이에 속한 사람은 아니긴 하지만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결혼 안 한 구십이 년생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싶고, 충분히 자신이 축구선수로서 이룰 것을 다 이룬 뒤에 결혼을 해도 결코 늦은 나이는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최근 아이돌 가수인 카리나의 열애설도 그렇고 인간으로서 이성에게 끌리는 감정이라는 것은 본능이기 때문에 이를 억제하고 산다는 것은 아무리 프로페셔널이라고 해도 쉽지 않은 일인데, 오직 축구에만 모든 집중을 가해 자신의 축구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손흥민 선수는 역시나 다시 한번 대단한 생각이 드는 진정한 의미의 축구 선수이자 오직 축구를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